구하라고? 뭐 구하래? 아, 아, 이, 이 길이, 이 각. 이 각을 구하래요. 이 각. 그치? 요 각의 크기를 구하래. 이거 중점인데다가 구십 도 구십 도야. 삼각형을 무시해. 삼각형을 무시하고 중점에 구십 도 구십 도면은 이거 뭐예요? 원 안에다 이렇게 넣을 수 있지.
네.
그러면 이 길이, 이 길이, 이 길이가 다 어때?
같아요.
같은 거네. 됐어요?
네.
어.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? 그래서 거기까지는 했는데 못했어?
네. 이십오 도까지 뭐 구했어요.
어디가? 이게?
아니, 이비디요.
이십오 도는 또 뭐야? 어?
이비디가 이십오 도잖아요.
E B T? 어, 이게 이십오 도예요? 아, 아, 여기 이십오 도? 어, 신기하네. 어, 잘했어요. 여기도 이십오 도네요. 어. 아니, 여기 이십오 도 구했으면 다 끝난 거 아닌가? 선생님?
아, 아, 아,
예. 쭉! 이게 이십오 도 아니니? 이게? 그럼 여긴 몇 도니?
구십 도.
뭐 다 구했는데 뭘 몰랐어? 아, 됐네요. 그래, 이십오 도까지 구해서. 자, 나는 다른 방법으로 구해주려고 그랬었는데 잘했어요.
다른 방법 뭐 있어요?
아니, 어려워. 하지 말자.
네.
그거 이상할 것 같아. 하지 마. 어? 어? 응.